숨바꼭질 시작하겠습니다.
저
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5, 26, 27, 28, 29, 30, 31, 32, 33, 34, 35, 36, 네, 36분만.
됐어요. 보지 마세요.
어디 계시지?
무서워.
이름이 보이세요?
아니요, 아직은 안 보여요. 난 지도를 보고 있다, 지도.
어?
역쪽에 형아가 있구만.
몇 층이세요?
그건,
아니, 저도 힌트 드렸잖아요!
뭐 층이라고 가르쳐주는데요, 아까.
아까 3층이라고 알려드리지 않았나?
그럼 3층. 아, 하층이 있죠? 다 해서.
네. 몇 층?
저 3층. 바로 2층, 2층.
2층이 2층으로 찾아간다.
이건 진짜 절대 못 찾는다.
2층 다 찾다 보면 언젠간 나오겠지. 여기 숨으려고 했던 곳에 흔적을 봤다.
그런 <laughs> 포장그릇 이게 튕기냐? 힌트를 꼭
숨을 수도 있지, 넌 바보니까.
죽을래?
너 통로 쪽에 숨었어?
뭐라고?
너 통로 쪽에 숨었어?
통로가 뭐야? 헐.
응.
지금 나한테 동물 소리가 난다. 절대 못 쓴다, 영아다.
네가 숨으려고 한 흔적을 계속 보고 있어. 근데 안 숨어 있어.
다행이다.
아까 형아 들어갔던 그 학교 쪽에 있지?
학교? 학교가 어디야?
아까 그 칠판 있고 형아가 흔적 있다고 한 거기.
아니?
나 너무 무시무시한 거지. 아, 힌트?
응.
힌트? 사다리.
사다리 쪽에 있어?
아, 또 힌트? 아니, 그럼 무조건 또 힌트?
어.
동물 근처.
동물 근처 어디야?
모르지, 씨.
나 2층 다 둘러봤는데 없으면 너 진짜 사기다.
나 2층 아니면 3층에 있어. 진짜야.
아, 그래? 그럼 나 2층 간 다음에 하면 3층 가야지.
이름표가 점점 보이기 시작했다. <laughs> 지금도 보여.
지금도? 지금 더 가까워졌어?
어!
여기 안에 있겠군. 더 가까워지고 있어?
어! 내 옆인데? 조금 멀어서 가까워졌다. <laughs> 멀어서 가까워졌다.
여기, 여기? 여기 가까워?
가까워. 이름표 지금 많이 많이 뛰고 있어.
<laughs> 약간 여기 있다는 건데.
동물 근처네? 그래서 이름표가 보이는 거구만. 야, 거기 없어, 이놈아. 아주 끔찍끔찍한데.
일단 여긴 아니야?
일단 거긴 아니야.
여긴 아닌가 보군.
또 왔죠. 원래요?
더 가까워졌어? 더 가까워졌어?
아, 보지 마!
더 가까워졌냐고!
아니.
멀어졌어? 2층이란 뜻이네.
이름표가 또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다.
여긴? 여기!
<laughs> 그건 허가한데.
<laughs>
꺼꺼꺼.
여긴 아니고. 지금도 가까워?
형아, 이름이 안 보여.
아,
보인다.
간다!
지금 내
말해줘.
뭐라고?
뭐 말하려 했어?
방금 내 지도가 반짝거렸다고. <laughs>
이렇게 해버리고 싶다.
캐면 거기 없어.
아니, 어딨지?
험감하다.
여러분들, 감만섬이 너무 잘 숨어요.
<laughs>
한복, 한복, 한복.
한복은 상관없다.
야, 지금 영상 이거 끝도 없이 올리는 거야?
아까 힘들었어, 양.
아니,
알겠어, 형아. 1층에 가봐. 내가 1층으로 갈게.
더 가까워졌어, 근데, 민성아?
아니?
일어났다.
지금은
아까하고 똑같이.
에라이씨.
한복?
한번.
1층으로 가서 밖에 있어봐.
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간만성님이 진짜 잘 숨입니다. 다른 건 못해도 숨는 것만은 최강이에요.
우와, 형아! 형아, 내가 있는데 바로 지나갔어.
그럼 계속 찾을게.
왜? 한복이라고 했잖아!
아니, 니가 찾으라며! <laughs>
난 찾으라고 한 적 없어. 내 근데 그냥 쏙 지나간다고 했지.
그래서 빨랑 나와! 아, 저기 있구나. <laughs> 민상 뭐라 와! 내 너 술래.
왜? 응, 나 못 찾잖아.
<laughs> 나 못 찾아도 원래 술래 술래 이렇게 따로 해야 해.
<laughs>
영상은 잠시 마치.